팔월 십구일 저 부평 그랑힐스 육십칠 타입 전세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요. 어, 쌍용 더 플래티넘 십칠 평 전세 신혼부부 집으로 괜찮거든요. 요거 이억 천만 원인데 두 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산곡역 부평 그랑힐스 육십칠 타입 전세 삼억 육천만 원이고요. 이백십삼 동은 어디냐면요. 여기 보시면 가운데거든요. 커뮤니티 센터 뒤에 이백이십삼 동. 그래서 답답하지 않고요. 여기가 이제 저기가 없으니까 높지 않으니까 그래서 커뮤니티 센터 이제 이용하기도 좋고 이제 이백십삼 동 앞에 제가 버스 정류장 서는 걸로 알거든요. 마을버스 오백오십일 번 이용하기도 좋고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육십칠 에이 타입은 평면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팬트리랑 드레스룸이랑 괜찮거든요. 들어가시면은 이제 A 타입이다 보니까 이쪽에 팬트리 있고 여기 주방 식당 있고 여기 드레스룸 따로 있고 그래서 이제 왜 팔사 거의 그 축소판 그래서 괜찮을 겁니다. 진짜 팔사 축소판이네요. 보니까 여기 팬트리하고 조금씩 작은 거 그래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어, 구조는 이제 육십칠 타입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지금 셔틀버스 산곡역에서 조금 올라와서 거기서 기다리시는 거 보시던, 보이던데 거기 셔틀버스 운행하고 있고요. 마을버스는 오백오십일 번이 아까 이백십삼 동 앞에 쓰고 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삼 년 십이월이면 벌써 이 년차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이 년차 되고 이건 조합원 매물이라 언제든지 들어오실 수 있는 물건입니다. 어, 저희 부동산은요, 어, 롯데캐슬 백삼 동 건너편에 있어서 롯데 물건, 그랑힐스 물건 주로 취급하고 있고요. 어, 전화 주시면 바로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요새 매매 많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신혼부부들 들어가는 십 년 장기 전세 쌍용 더 플래티넘 있는데 어디냐면은 산곡역 아래쪽이요. 여기가 산곡역이면 여기가 산곡역이거든요. 신일 해피트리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 백일동 이렇게 찔러서 다니시면 한 십 분? 얼음걸음으로 한 십 분이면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걸어들 다니시거든요. 그래서 쌍용 더 플래티넘 여기 백육 동이에요. 삼구 에이 돼갖고 복도식인데 뭐 산바람이 진짜 맞바람 치더라고요. 들어갔는데. 그리고 십칠 평 치고 조금 넓어서 널찍하니 좋더라고요. 제가 그 전세 하나 작년에 넣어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중간에 나오시는 세대라 오 층이라고 하네요. 오 층 이억 천만 원 해서 여기 집 보러 오시면 바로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조는 이제 들어가시면요, 여기가 이제 저기 거실이거든요. 여기 현관 들어가면 작은 방 하나 있는데 그렇게 작지 않고 괜찮고 그냥 여기 침대 하나 넣으시고 여기 거실 이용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주방이랑 해서 여기 미라지가 없어서 훨씬 덜 답답하더라고요. 가, 가봤는데.
이억 천만 원이고 이제 복도식 아파트인데 뭐 조용하더라고요. 엘리베이터도 양쪽에 있고. 그리고 뭐 요새 조경이 완성돼 있고 뭐 나오는데 보니까 뭐 헬스장 뭐 만 원인가 해서 이용하신다고 말씀하시던데 괜찮더라고요. 어, 구월, 시월 전세 지금 물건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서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럭키 부동산이었습니다.